중국은 남중국해와 동중국해에 각각 해저 광케이블 기지를 건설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의 제십사 차 오 개년 경제개발 계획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에 일부로 해저 광케이블망의 유지 및 관리를 위한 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저 광케이블 유지를 위한 전문 선박 두 척을 추가로 건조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해저 광케이블은 인터넷 데이터 전송과 같은 중요한 기능을 수행하며 중국 정부는 디지털 인프라 분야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이상의 길이를 가지고 있으며 세계 해저 광케이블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백이십 개 이상의 국가와 연결되어 있으며 세계 국가의 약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용량은 일 점 이 티비피에스 이상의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세계 해저 광케이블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동부, 남부, 서부 지역에 주로 분포되어 있으며 특히 동부 지역에서는 한국, 일본, 대만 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경제 발전과 국제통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각 나라 간의 무역과 투자를 촉진하고 국제통신의 속도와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해저 광케이블은 바다 밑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수리가 어렵습니다. 광케이블에 문제가 발생하면 원격으로 수리를 시도합니다. 이를 위해 광케이블에는 센서와 모니터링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심각한 손상으로 인해 수리가 불가능한 경우 케이블을 교체해야 합니다. 해저 광케이블의 수리는 선박의 닻, 어선의 어구, 해저 지진 등 다양한 요인으로 인한 손상에 대응하기 위한 복잡한 과정입니다. 해저 광케이블 고장 유형에는 shunt fault, cable cut, open fault, fiber break 등이 있으며 고장이 발생하면 육상 터미널 국사에서 고장 유형 및 지점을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이후 케이블 수리 선박이 수리 현장으로 출동하여 수리 작업을 수행합니다. 수리 작업 기간 동안 육양국에서는 케이블 수리 선박의 요청에 따라 다양한 테스트를 수행하여 고장 지점을 정확하게 탐지하고 해저광 케이블 수리 기간을 단축하기 위한 방법을 모색합니다. 대부분의 수리는 수심 이백 미터 이내에서 발생하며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수심 천 미터 이상에서 자연재해로 인해 발생합니다. 해저 케이블이 끊어지면 지상에서 전파를 이용하여 끊어진 위치를 찾아내고 수리선이 현장에 출동하여 파손 부분에 부이를 달아 끌어올린 후 손상 부위를 고쳐 다시 바다에 넣습니다. 수심이 깊지 않은 경우에는 해저 케이블이 외부 요인에 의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돌무더기, 스톤 백, 콘크리트 매트 등을 사용하여 케이블을 보호합니다. 중국의 해저 광케이블 시장에서 활동하는 주요 기업 중 하나는 형통광전입니다.
이 회사는 해저 케이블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보이고 있고 한국 해저 케이블 시장에도 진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형통광전은 지난해 말 한국에 지역 사무소를 설립했으며 민간업체가 주도하는 해저 사업 프로젝트에 참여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해저 케이블은 해상풍력과 태양광 발전단지의 송전 등에 사용되고 중국 업체들은 이 분야에서 저가 공세를 통해 시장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중국 전선 기업들은 대부분 개발도상국 시장에서 활동하고 있고 선진국 전력망 사업에 참여한 경험은 아직 없습니다. 특히 대용량 초고압 해저 케이블을 이용한 해외 수주 사례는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의 저가 공습은 시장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한국 전력망의 품질 저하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